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 돈이 행복의 척도라면 삼성의 이재용 회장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는 행복이 과해서 좀 덜 행복하기 위해 자선활동을 하는 것이겠죠. 권력이 행복의 또 다른 척도라면 트럼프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던 사람이어야 합니다. 놀랍게도 돈과 권력이 행복과 비례한다는 어떤 증거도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아니, 있습니다. 2010년 프린스턴 대학에서 돈과 행복의 상관관계를 연구했는데 연간 수입이 7만 5천 달러를 넘으면 돈과 행복의 상관관계가 없어졌다는 결과였습니다. 지금은 10년이 지났으니 9만 달러 이상 됐겠네요. 100세를 훌쩍 넘겨버리신 연세대 김형석 명예교수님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100년을 살다 보니 알겠다. 돈과 권력은 소유욕이다. 소유욕은 만족이 없기 때문에 절대 행복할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큰 행복감을 느낄까요? 부모님께서 간절히 원했던 선물을 사줬을 때, 선생님께 칭찬받았을 때, 격한 노동을 마치고 손에 움켜쥔 콜라를 원샷했을 때, 모의고사에서 기대 이상의 점수를 받았을 때, 원하던 대학이나 직장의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군대 제대했을 때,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을 때, 첫눈에 반한 연인이 고백을 받아줬을 때, 결혼식을 올린 후 호텔방에 앉아서 축의금을 셀 때, 승진했을 때, 군에 입대한 자식에게서 첫 연락이 왔을 때, 자식이 사랑한다고 말해줄 때, 내가 산 주식만 오르고 있을 때, 촘촘히 박힌 보석처럼 빛나는 별빛을 바라보며 걸을 때, 대형 무지개를 봤을 때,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웃음꽃 피우며 바라볼 때, 이 모든 행복들이 삶의 에너지가 되어 우리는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앞으로도 남에겐 사소하겠지만 절대 빼앗기기 싫은 작은 행복들로 웃고 기뻐하며 저 너머의 알 수 없는 곳으로의 여정을 계속하겠죠. 모든 여행이 그렇듯 과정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누릴 수 있음에 행복하고 행복을 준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